어제 고라파동님이 중국 모바일 서버에서 시즌 4.5 플레이하는 걸 봤는데 이게 다른 것도 아니고 행운이 있으니까 나도 너무너무 다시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깔아서 해보기로 했다. 이 시즌에는 선택받은 자가 있었는데 이성에다가 시너지를 2개 올려주면서 졸라 셌다. 나는 역시나 대깨로 행운 선받자나 기다렸다. 이 시즌이 있던 때에 맨날 대깨 행운 선받자로 웅장해진 다음에 비로소야 진짜 하루의 시작을 맞이했던 행운에 미쳐있던 내가 생각났다.
来陪我玩吧。
아칼리와 케넨을 보니 닌자를 즐겨했던 것도 기억이 났다. 가장 흥미로운 것이 증강은 시즌6 때부터 생겼는데 2023년 시즌 4.5 모드에선 증강도 있었다. 진짜 개미쳤다. 이건 진짜 한국에도 만들어줘야 하는 거 아닌가 했다. 사실 이렇게 초반부터 선받자를 써주며 가야 초반 경쟁력이 확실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암살자는 스턴이 있는 파이크로 바꿔줬다. 다시 말하지만 선받자를 써주냐 안 써주냐 차이는 굉장히 크지만 나는 행운 선받자만 노리는 변태라고 볼 수 있었다. 초밥에서도 행운 챔피언 카타리나를 먹었다. 워모그를 만들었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카타는 오랜만이었다. 이때 용의 영혼도 있었지 했다. 중후반까지 저 쉬바나가 진짜 개사기였던 기억이 새록새록 났다.
挥动着，一整天都不会腻。
연운과 조끼를 대보니까 수맹이 뜨는 걸 보니 아이템은 지금 시즌 걸로 적용되는 듯했다. 다음 상대는 선받자 브랜드를 써주고 있었는데 우리 암살자들이 바로 암살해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초반 닌자를 받은 아칼리도 꽤 강한 녀석이었다.
一整
진짜 시즌 4.5에 증강까지 곁들인다라 미쳤다. 아주 익숙한 교환의 장을 골랐다. 4코로는 신성 케일이 있었다.
挥动着愤怒的双翼，不 必有任何借口。
저 녀석도 미친 녀석이었는데 요즘 1코 케일은 떡락이지만 지하세계는 못 참지였다. 애니까지 나오면서 3행운을 맞췄다. 교환의 장 플러스라 10원을 먹어주며 6렙을 찍어줄 수 있어 오랜만에 만난 4코 케일까지 넣었다. 대장군 니달리를 보니 롤체에서 핵창 던지던 니달리가 그리웠다. 쇼진의 메커니즘이 바뀌면서 예전처럼 되진 않을 듯 싶었다.
이때 당시 4코 싸움꾼 초가스는 국밥이었지였다. 완전 오랜만에 먹어보는 행운 보상 너무 그리웠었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카타에 띄워버리기까지 이런 연계들이 아주 시원시원했다. 초밥에선 쉬바나를 먹어주며 쉬바나 이성에다가 탐켄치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진짜 쉬바나한테 구인수 줘서 빌드업 할 때 완전 완전 잘 풀리면 9렙 직행 열차가 될 때도 있었다. 7렙을 찍었다. 바로 세주아니까지 나와주는데
我闻到的是恐惧吗？钢宗今天好像很饿。
브라움, 올라프, 쉬바나로 용의 영혼도 맞췄다. 행운 선받자만 나와주길 기다리고 있었다. 용의 영혼으로 날개를 피며 상대에게 마법 피해를 주는 게 상당히 쏠쏠하지 않을 수 없었다. 행운 보상을 통해 애니 이성을 만들었다. 밤끝을 하나 만들어주고 덤불 조끼에 정손도 만들었다. 영혼을 보니까 영혼 제드가 가장 먼저 생각났다. 우화 reroll deck도 있기도 했고 분홍분홍했던 선지자 덱도 있었고 진짜 이때쯤 시즌에는 꽤 밸런스가 잘 맞았던 것 같았다. 우세의 유미가 판을 치던 임팩트가 너무 강하게 남는 시즌8은 밸런스가 잘 맞았다고 평가받기엔 무리가 있지 않을 수 없었다. 마지막 증강이었다. 일단 뭔가 익숙하고 세 번째는 싸움꾼 관련인 것 같아 reroll을 돌려봤는데 아군이 사망할 때마다 공속 증가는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을 수 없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행운 선받자 카타가 나왔다. 이러면 바로 6행운까지 맞추면 됐다. 6행운이 되면서 덱 자체는 약해졌을지언정 보상을 통해 미래에 투자하기였다. 용의 영혼도 빠진 상황에서 구인수도 없는 쉬바나는 그렇게 강하지 않았다.
과감히 이성 쉬바나를 팔아버리고 여기에 트린다미어를 넣어 다리, 트린, 올라프로 학살자를 맞췄다. 시너지 자체에 피흡도 있기 때문에 아주 좋았다. 이렇게 가다가 오코 학살자 사미라에게 템을 옮기는 게 일반적인 빌드였다. 올라프를 먹으며 이성을 만들었다. 육행운은 그냥 계속 이겨도 보상이 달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8렙을 찍어주면서 선봉대를 맞췄다. 4코탱커 세주 아트만으로도 앞라인이 든든했던 기억이 났다. 이기기만 해도 아이템과 돈을 얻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쏠쏠했다. 장외 홈런을 시키던 저 빡빡이 리신은 정말 반가웠다. 버프전 리신 삼성은 그웬 삼성보다도 약한 쓰레기에 가까웠다. 축구에선 빠스, 빠른 쓰레기, 롤체는 박스, 빡빡이 쓰레기. 그런데 라이엇이 버프를 시켜주고 나선 리신 삼성은 오코 삼성 재미면에선 쌉 GOAT였다.
你好我，你是没有机会赢我。
뒤집개로 용의 영혼을 만들고 남은 조합 모렐까지 만들었다. 어차피 올라프는 이따 갈아줄 거니까 했다. 아지르까지 나온 대장군은 만만치 않았다. 주문력 증가에 체력 증가까지 참으로 부담스러운 녀석이었다. 계속 모아주던 탐켄치 삼성에 나와주고 세주까지 이성이 붙어줬다. 이러면 모렐은 세주에게 주면서 이성을 붙였다. 트린다미어 이성을 만들었다.
我是你最可怕的噩梦。
9렙을 찍고 reroll을 돌려보니 다리우스 이성을 만들었다.
快点
역시 육행운 보상은 너무 달달해였다. 스웨인을 넣으며 용의 영혼을 맞췄다. 아까부터 이 상대에게 조금씩 모자른 모습이었다. 거악을 먹었다. 오코 선봉대인 오른을 골라주며 아트와 바꿔줬다.
这将会是场屠杀。
오코 광신도 질리언, 광신도도 진짜 재밌었는데 했다. 그런데 세주 이성이 하나 더 붙어줬다. 더 술술 나와준다면 세주 삼성을 마다할 이유는 없었다.
아까는 상대가 체력이 많아 좀 힘들었는데 이제 value가 좀 높아져서 그런가 아지르까지 있는 대장군을 이길 수 있었다. 요네 이성이 붙어줬다. 무대를 만들었다. 3이라보다 요네 이성이 먼저 나와줬기에 4코를 빼고 넣어줬다. 조금 조금씩 모자라 이 상대에게 지곤 했었는데 육행운으로 계속 아이템을 얻어주면서 슬슬 역전하지 않았을까 하면서 지켜봤다. 확실히 오코들이 들어가니까 리신에게 홈런을 맞지 않는 이상 이제는 내가 앞서는 모습이었다. 탱템은 아이템이 비어있는 삼성 탐켄치에게 줬다.
高宗今天好像很饿。
세주아니가 하나 남았다. 오른 이성을 만들었다. 질리언 이성을 만들었다. 오른은 전투가 끝난 후 망치질을 해대는데 몇 번의 망치질 끝에 오른의 유물을 만들어냈다. 이게 중국 모바일 서버라서 그런가 PBE 서버보다도 더 핑이 밀리면서 살짝 답답한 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즌 4.5를 증강까지 곁들이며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진짜 너무너무 재밌다. PBE에 8.5 나오기 전까지 이것만 할 것 같았다. 육행운으로 마무리할까 오코 삼성을 좀 노릴까 고민이었는데 참을 수가 없었다. 선받자를 포함해서 행운 친구들을 팔아주고 오코들로 채워줬다. 오코 선받자에 니코까지 있으니까 오코 삼성은 무조건 나왔다고 볼 수 있었다. 일단은 선받자 세트를 써주며 다시 팔아주고 하면 될 것이었다. 초밥에선 오코인 요네를 먹었다. 선받자 세트를 팔아줬다.
时机到了，
세주가 하나 남았는데 선받자로 삼성을 만든다라?
他们将五体投地。
이건 용납할 수가 없었다.
他们将在我的龙拳面前动摇。
你说我妈怎么了？
일단 오코 선받자는 확실히 이성이 두 개인에 뜬 걸로 사면서 삼성을 만들고 싶었다. 아까 말했던 리신 삼성이 오코 삼성 재미 고트라면 세트 삼성은 시원함은 물론 모든 면에서 고트였다. 갑자기 뛰어가서 깨알 같은 윗몸 일으키기까지 해버리니 단백질은 참을 수 없었다.
老妈 总说我和她有
오른이 이번에는 조냐를 만들어냈다. 다음 턴은 일단 한번 지면서 creep까지 끌고 갔다. 이 정도까지 왔으니 세주도 성에 차지 않게 다 팔아버렸다. 딱 요네 이성 두 개 있는데 선받자가 나와주니 이건 못 참지였다.
彻底终结。
오른도 삼성이 나왔다.
这样才好玩。
大家造起来吧！
여기서 니코가 또 나와주며 삼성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했다.
他们将五体投地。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바로 니코를 써주며 리신 삼성까지 만들었다.
他们将五体投地。
리신은 맨 앞에 둬야 맛있게 얼른 앞에다 보냈다. 상대들 그냥 날아가는 게 진짜 졸라 웃긴 애였다. 진짜 개재밌다였다. 이렇게 우리나라 서버에도 질겜 모드로 예전 시즌 리메이크 버전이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바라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